이천이십육 년 새로운 마힌드라 수프로 맥시 트럭은 인도 상용차 시장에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모델의 최신 세대 버전으로 소형 화물차 부문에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Auto Car Dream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 차의 모든 특징을 세세하게 살펴보며 실제로 어떤 장점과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 깊이 분석해보겠습니다. 마힌드라 브랜드는 오랫동안 내구성과 경제성을 앞세워 전 세계 소형 트럭 시장에서 큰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이번 신형 수프로 맥시 트럭은 단순히 이전 모델의 개선판이 아니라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성 전반에서 혁신을 담아낸 모델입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더 세련되고 강인한 인상을 주는 헤드라이트와 크롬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소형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당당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은 넓어지고 공기 흡입구도 커져서 냉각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측면 라인은 단순하면서도 실용성을 강조하는 직선 구조로 짐칸과 캐빈의 균형이 잘 맞춰져 있습니다. 후면부는 직관적인 테일램프와 강화된 범퍼로 내구성을 강화했으며 직각 구조로 설계되어 적재와 하역이 훨씬 더 쉬워졌습니다. 차체 크기는 기존 모델보다 조금 더 커져 적재 용량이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수프로 맥시 트럭은 최대 일 톤 이상을 안정적으로 실을 수 있는 구조를 제공하며 강화된 서스펜션과 새롭게 개발된 섀시 프레임은 험로 주행에서도 뛰어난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짐칸의 길이와 폭 역시 확대되어 더 다양한 화물을 효율적으로 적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농업, 물류, 소규모 비즈니스에서 특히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파워트레인으로 넘어가 보면 이천이십육 수프로 맥시 트럭은 최신 디젤 엔진과 함께 하이브리드 기술이 일부 적용된 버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디젤 모델은 이 리터급 엔진으로 약 칠천십오 퍼센트가 개선되었고 배출가스 규제에도 부합하는 친환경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마힌드라는 전기 구동 시스템을 연구 중이며 향후 전기 버전의 수프로 맥시 트럭도 시장에 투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소형 상용차 부문에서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단순히 상용차라는 이미지에서 벗어나 더 편안하고 현대적인 공간으로 진화했습니다.
대시보드는 직관적인 버튼 배열과 함께 칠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탑재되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스마트폰 연결 기능을 지원합니다. 운전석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서도 피로를 줄여주며 에어컨과 파워 스티어링은 기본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런 요소들은 운전자가 오랜 시간 차량을 운행해야 하는 현실적인 환경에서 큰 장점이 됩니다. 안전성 부분에서도 마힌드라는 이번 모델에 상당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듀얼 에어백, 에이비에스, 이비디 같은 최신 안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고 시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또한 차체는 고장력 강판을 사용하여 충격 흡수력을 높였고 브레이크 성능 또한 이전 세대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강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안전장치는 단순히 법적 기준을 맞추는 수준을 넘어 운전자와 승객의 생명을 지키는 확실한 대비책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실제 운전 경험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수프로 맥시 트럭은 소형 트럭 특유의 투박한 승차감을 많이 개선했습니다. 전륜 서스펜션이 업그레이드되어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며 뒷바퀴 리프 스프링 역시 개선되어 짐을 가득 싣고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오 단 수동과 자동 변속기 옵션이 제공되며 자동 변속기는 도심 주행에서 훨씬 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조향감은 가볍지만 정확해 좁은 골목길이나 복잡한 도시 환경에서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가격 경쟁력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수프로 맥시 트럭은 경제성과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어 유지보수 비용이 낮고 연료 효율이 뛰어나 장기적으로 상당한 절약을 제공합니다. 마힌드라는 이 모델을 통해 인도 시장뿐 아니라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그리고 일부 유럽 소형 상용차 시장까지 공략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가 제공하는 가치는 단순한 화물 운송 수단을 넘어섭니다. 신뢰성 높은 동반자이자 소규모 사업자와 운전자에게는 경제적 안정성을 보장해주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Auto Car Dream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마힌드라 수프로 맥시 트럭은 단순히 소형 트럭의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미래 상용차 시장에서 표준이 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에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자면 마힌드라는 이번 모델을 통해 튼튼함, 경제성, 편의성이라는 세 가지 핵심 가치를 완벽하게 결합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powertrain 옵션과 기술 혁신이 이어질 예정이니 이 차가 보여줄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Auto Car Dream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